맛은 어떤데?
Tasty.
뭐라고? 단무지도 신선하나?
단무지가, 단무지가 되게 굵고 세 맛이.
단무지 같아? 응.
저번엔 아마 어, 희망의 메시지 남기기. <laughs> 진행.
딱. 얘네들이 꿀덕배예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 문이 아니야.
응.
미끄러울까봐 이걸 주셨어요.
먹자.
남긴 그릇이 깨끗하다고요.
다음엔 그렇게 하시라고.
예약은
예약도 못 받아 지금은. 어느 날 갑자기 지금 누가 이거 올려 감자탕하고 짬뽕을 올려갖고.
아니, 수원 유튜버가 한 명 왔어 여기에. 사장님 앞치마 없나요?
예?
앞치마.
앞치마 줄게.
고맙습니다.
줄게 줄게 줄게.
Alright. 양이 좀 많아요. 감사합니다. 물기가 많아요. 물기가 많은 것 같아요.
음.
미끄러워서 그래서 뭐 윤기. 면 굵기 자체는 굉장히 얇은 편이에요.
바로 바닥에 노멀플레에서 가져간 갈비탕 먹었어?
고기 육향이 느껴지는데?
육향이 느껴진다고?
응. 불향. 고, 고, 아니 고기향이
불향?
불향은 아닌데
불향은 아닌데 고기향,
음.
불향과 육향.
육향이.
음. 맛은 어떤데?
Tasty.
뭐라고?
진짜 맛있어요. 소스가 간이 센데 이거 자체에 물이 있으니까 섞여서 섞여서 이제 간이 딱 맞는 그런 되게 밸런스적인 느낌.
음. 어, 근데 엄청 찰지다.
어, 면 자체를 먹었을 땐 간이 슴슴한데 소스랑 같이 찍어 먹으면 진짜 딱 적절해요. 면 자체는 되게 슴슴해요.
음.
음.
단무지도 신선하나?
단무지가, 단무지가 되게 굵고 세 맛이.
단무지 같아? 아.
붙지 말고 찍어주세요.
네.
이거 두 개면 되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얘 먼저 시켜요.
응?
케첩 베이스의 맛.
음.
저희 집은 부먹을 선호하는 편인데 여기 탕수육은 다른 집들에 비해 부먹을 하면 쉽게 눅눅해지거든요. 그래서 눅눅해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부먹 추천드리고, 난 바삭바삭한 찍먹을 구웠는데도 바삭바삭한 게 좋다.
음.
난 부먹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도 찍먹을 이번 여기 집은 추천합니다. 전 부먹을 좋아하지만. 그리고 이 집은 케첩 베이스인데 케첩 맛이 은은하게 나는 그런 맛. 색깔에만 케첩을 넣은 그런 느낌? 그리고 되게 전체적으로 달고 채소들이 되게 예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색깔이랑 되게 조화롭게 어울려서 먹을 때도 눈도 즐거운 느낌. 맛있어요.
고기는 어때?
다른 집에 비해 탕수육 크기는 좀 작지만 그렇다고 고기가 되게 알차게 들어있어요. 그 탕수육가 맛있어요.
음.
조그매 보이지만 안에 고기는 꽉 차있다. 그런.
하양.
안녕하세요. <laughs>
하양.
안녕하세요. 꿀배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과 성남의 경기입니다.
성남.
저희 성남에게 진 적이 한 번 있죠. 저희가 그때 한 번도 진 적 없고 계속 이기던 때였는데 그때 저에게 첫 패배를 안겨준
극장골로.
그 성남과 저희 홈에서 무패로 이어져 왔는데 성남에게 그 무패를 뺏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어, 일 호빈 때 이제 성남과 다시 재매치를 하게 되었는데요. 오늘은 꼭 홈경기이기도 하고 성남에게는 그런 쓰라린 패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꼭 승리할 수 있어야만 하고요. 그리고 이제 서쪽 사람들께서 진행하시는 문주현 선수께 희망의 메시지 남기기.
음.
저번엔 아마 어, 희망의 메시지 남기기.
딱.
진행요. 이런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응원을 해주시러 오는 팬분들이 만 명 이상이 넘으시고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선수분들 화이팅!
만 명이래요? 어, 시원하다.
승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저희 나오나요?
예.
오! 감사합니다.
어, 자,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인천 대 성남 경기 어떻게 생각하세요?
삼 대 영, 삼 대 영 승리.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이.
십 대 빵, 십 대 빵.
사 대 이.
십 대 빵.
십 대 빵.
삼 대 이, 삼 대 이.
삼 대 영.
삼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오, 그거 들어본 것 같아요.
들어봤어요?
네.
네.
이름 뭐라고?
꿀떡.
꿀덕배네.
얘네들이 꿀덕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 화이팅 해주세요.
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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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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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축구공? 왜? 축구공 같지 안 생겼 예.
수고하세요.
거미줄을 피해 날아 꽃을 찾아 날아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경기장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좋습니다. 인천 승리할 수 있도록 열심히
오늘의 추억을 남겨주세요. 이마트 국민청정관 특별한 위닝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홈경기 승리 시 경기장 이석 이 층 알파벳 D에 해당하는 이 십육 구역 경매장을 대상 이마트 국민청정 고객 마주센터를 방문하기만 해도 물티슈를 드립니다.
오늘 다 좋아요.
날씨.
날씨도 시원하고 좋아요. 다 좋아요. 좋아. 모든 것이 좋아.
오늘 어때요?
좋아요. 더워요.
와.
인천!
계속 빨리. 계속 빨리.
인천!
부러졌다.
응원해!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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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야? 뭐야?
오,
위협적이네.
해봐, 해봐, 해봐.
한 손에 가득 채운 샴페인과 또 한 손에 빛나는 트로피와 파란 검정색 우리 가슴에 영원의 별을 하나 새기자.
야!
영원의 별을 하나 새기자.
그대를 향한 나의 뜨거운 노래 너의 바람 끝에 울려 퍼지리.
아니 오늘 세 골 먹었어, 세 골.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후반전.
왜 안 해? 목이 아파, 목 아파. 이거 해. 아니, 목 아프다고! 이거 하라고, 이거!